팡이요.
여러분, 이게 상자 reroll이 되게 재미있는 컨텐츠거든요. 그러니까 무기가 원래 팔 강 이후부터는 터져요. 근데 안전 강화가 있어가지고 십 강을 딱 띄우면 어떤 무기든 간에 랜덤으로 하나가 떠요. 지금 지팡이가 너무 좋은 게 메인 캐릭이 지팡이 들잖아요. 광역기 쓸면 그냥 사라져요, 거기. 그래서 아무리 인원 싸움이어도 지팡이로 다 정리가 되기 때문에 요즘은 메타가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그냥 지팡이가 짱이에요. 저도 이제 활이랑 단검을 쓰는데 원래 무기 그냥 세 개 가져가려고요. 지팡이까지. 어쩔 수가 없어요. 오케이.
두 번만, 두 번만 해서.
자, 일단 구 강부터 갑니다. 구 강. 고민 없이 팍팍팍팍 해야 돼.
제발.
나이스!
오, 나이스.
사십 퍼센트인데 뭐, 두 번이면 되겠지.
아, 되겠죠. 하나 남을 듯? 가자! 아!
아, 제발. <laughs> 씨.
형님! 사십 퍼센트인데?
제발. 아, 미쳤나봐, 이거.
어!
좋았다. 길더 빨리 찾아.
자, 우리 가능하신, 가능하신 분. 네, 아, 그냥 눌러주세요.
한번, 한번.
쿨하게 눌러주세요. 쿨하게. 나이스! 팡잉으로 한번 보내주세요. 자, 첫 번째 상자 reroll 갑니다. 자, 여러분, 전설 방패를 자, 전설 무기 상자로 바꾸면 여기 안에 랜덤으로 떠요. 전설 지팡이 상자가 나와야 됩니다. 아, 제발 one two로 가자. 쓰리, 투, 원.
제발 원트.
지팡이! 와! 뭐야? 지팡이!
오, 저 나이스 나이스 지팡이다.
나이스!
지팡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쩔었어! 이걸 원트! 나이스!
야, one two 지팡이라 이제. 자, 여러분 이제 티어가 랜덤이에요.
아.
여기 보시면은 자, 마공 팔백오, 팔백십오 점점 올라가죠.
애매하다.
높은 티어 나오면 초대박이에요. 제일 낮은 것만 아니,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못해도 오페리타 이상.
쓰리, 투, 원 가자! 일리아나 샷! 패러독스!
또 나쁘, 나쁘지 않아요?
나빼드 나빼드 나빼드.
어, 세 번째 괜찮아, 괜찮아.
Not bad.
세 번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뒤에서 세 번째.
어, 세 번째 괜찮아, 괜찮아.
뒤에서 세 번째. 야, 오늘 일단 너무 잘 풀렸고요. 아, 자, 옵션 갑니다. 여러분, 피브이피 모뎀이 제일 중요합니다. 쓰리, 투, 원.
히모피치피.
아, 골드맥스. 아씨. 괜찮아. 두 번째.
그,
치피.
이렇게
피모뎀 나오면 씁니다. 쓰리,
씨피 나쁘지 않다.
원. 아! 일단 이거 reroll 돌려야 되거든요.
팔 강 일단 하시고.
네, 팔 강에서. 아, 근데 뭐 옵션 reroll 뭐 이제 어려운 게 아니어가지고. 나이스 팔 강. 오케이. 이게 안 터지는 강화석이에요. 십 강까지. 자, 그럼 옵션 reroll 갑니다. 첫 번째. 공속! 오, 좋은데? 두 번째. 아, 세 번째 제발! 퍼센트가 나와야 돼요. 퍼센트.
어, 퍼센트는 맞는데 이거. 아, 골드 획득. 아, 씨. 제발 한 방에. 나이스! 보내주세요.
오.
자, 그냥 단일 감정으로 깐다. 바로 옵션 나옵니다. 삼, 이, 일 가자. 제발! 피모! 나이스! 피모 명중 형님. 일단은 요거 나왔어. 그럼 이거 십 강 그냥 쓰는 게 맞는 건가, 이 정도면? 아, 근데 이왕 돌릴 거, 아, 돌리고 시작하면 좋은데, 왜냐면은 이거에 십 강 받기가 좀 아깝지 않나? 일단은 칠 강으로 쓰고 있을까? 뭐가 됐든 간에 영웅보다 세니까. 그 재료는 지팡이는 스킬 피해 쓰나요?
깡공 아니면 상적 둘 중에 하나 많이 씁니다.
깡공의 상적 이 퍼센트 이렇게 할까?
화면에 보이는 거 가운데 찍어도 좋고.
와, 사라진다, 사라져. 와, 와, 야, 이거 광역 나가는 거 보면 미쳤는데? 아니, 이거 활 왜 한 거야? <laughs>
보스 좀 위로 빼라.
붙었어요? 일곱 시 쪽.
<clears throat>
다 붙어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눌러, 눌러, 눌러.
첫 번째 텔 눌러 지금. 뭉쳐서 첫 번째 텔 눌러줘.
정기절? 얘 세레 키고 왔다.
네, 두 번째 텔에 지금 누르고.
괜찮아, 괜찮아.
세 번째 텔에 지금.
메인 허리부터.
입구 쪽 잘 봐줘. 입구 쪽, 입구 쪽 못 들어오게 꽉꽉. 메인 찍을 오더 나올 때 우주 해주고. 내가 지금 못 보니까.
파동 복텔 지금 타. 파동 파동 복텔 지금 타. 파동
파동 복텔, 파동 복텔, 파동 복텔, 파동 복텔, 파동 복텔.
복텔만 열어, 복텔만 열어줘, 복텔만 열어줘 우리 링크.
잡힌다. 진짜 잡혀요, 잡혀요, 잡혀요.
보수 삼 퍼센트?
잡혀요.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컷.
네, 잡았어.
일곱
시, 일곱 시. 적들 일곱 시.
일곱 시. 정리하자, 정리하자, 정리하자.
하이.
야, 쑥 나가, 다 나가야 돼, 다 나가야 돼. 안에서 싸우지 말고 나가, 나가.
기절?
달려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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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안으로 달려나가. 쭉 달려나가 버려, 달려나가.
아쓰라버려 그래.
방향으로 다 찍어, 다 찍어 가운데.
뭔가 잘못됐지?
이상하지? 오늘 다르지? 우리 메인 지팡이 다 들고 왔지? 어, 뭔가 이상하지? 어, 이 싸움이 아닌데? 아, 지금 지팡이가 저 딜이 오, 육급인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현재 딜은 지팡이가 더 많이, 뭘 해도 지팡이가 제일 세.
와, 씨. 야, 데미지가
지팡이가 제일 사기던데.
유저들이 대부분이 황금을 많이 입고 있어서 그래.
그 옛날 십 섭짜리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싸우고 있어요.
아,
네. 거기서 지금.
그날이 근데 저기가 진짜 인기 많은 것 같던데.
적대분들 편하게 길탈하고 잔재 캐십시오.
네.
다 쳐요. 저 빼고 다 쳐요.
나 문워크 하는 중 뭐야 이거.
먹을 때 여차하면 초기화 준비하시고.
오른쪽.
메인 캐릭터 이모티콘 눌러주면 좋아. 위치 좀 잘 봐야 돼.
대적 세려줬어. 대적 세려줬어.
바로 다음 세리 들어갈게요.
세례 받았으면 달려 들어가줘야 돼. 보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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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한 명, 메인 두 명 와야 돼. 보스방 메인 두 명.
갑니다.
보스방 열 명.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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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탱은 괜찮아. 피 괜찮아.
네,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오케이.
내가 보고 있어.
자, 애들 일곱 시 발판 올라왔다 이제.
탱 풀피에요. 문제 없어요. 풀피야 괜찮아.
정리하고 여기까지 밀어줘야 돼. 정리하고.
자, 이거 잡고 직결지.
직결지 우리 모여 모인 곳에서 열 명에서 모여 있어. 괜찮아.
애들 일곱 시 발판 밟았어 지금 계단.
근데 중앙 태지로 중앙 태지 합류. 태지 맡겼어 오른쪽은.
그래서 버리고.
탱 괜찮아. 보스방 괜찮아. 보스방 괜찮아.
중앙 태지 하면 중앙 태지 합류.
싸움보자 싸움보자.
뭉쳐 뭉쳐. 아래로
일곱 시 왔어.
할배 할배. 세 번째 눌러줘. 세 번째 눌러.
사탕 맨 최전선이야. 받아줄게.
예, 두 번째 세례 지금 눌러.
앞쪽에 나와서.
세 번째 세례 지금. 예, 나머지 쿨마다 눌러줘.
어씨 이거 무슨 일이야.
보스 괜찮아.
어, 네.
봐줘 봐줘 앞에 앞에 봐줘. 형 봐줘. 왜 말을 안 해?
다 빼는 거 말해줄게. 보스쳐 보스쳐.
세 시간 다섯 명 있어요. 모이고 있어요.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어.
지금 본데 어디 싸움 보고 있어? 지금 보스 왜 이렇게 많아?
열한 시.
지금 열한 시.
그래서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내려가자.
아는 곳 알려줘. 아는 곳 알려줘.
내려가자. 내려가자 밑으로.
나이스.
보스로
센터에 윗사람 있고.
보스방 안쪽 정리하자.
야, 센터에 good shot 노래 다 있다.
오케이 보스로 regroup.
텔지 위험, 텔지 위험. 텔지 다 있다.
보스 이모티콘 자리에.
오래 치는 중 오래 치는 중.
자리 오래.
네, 미수삼
오래 기절.
보스 이모티콘 자리 오래.
오래
오래 불멸.
원래 불면 삼 초 뒤에 끝난다.
네, 미수삼.
다 밀어 다 밀어.
없어.
보스로 regroup.
오래 빠졌고.
괜찮아. 미사 혼자는 괜찮아. 미사 혼자는 괜찮아. 미사 먼저 봐. 미사 먼저 봐.
열한 시.
상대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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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그리고 보스.
아니 정리 안 됐어. 뜨르 열한 시.
정리 안 됐대. 정리 안 됐대.
정리하고 보스.
혼자 있다. 혼자 혼자 혼자.
들커.
오케이, 뜨르까지 커.
나이스. 여러분들 그 자꾸 뭐 랭자한테 진다 헛소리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여드렸습니다.